오, 샤. 남복스. 아, 여러분 지금 안개 껴서 하나도 안 보이거든요? 공이 잘 안 보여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나왔는데 또 촬영을 안 할 수는 없고 또 취소도 안 해준다네요. 예, 다음 촬영을 기약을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전혀 안 보이는 상황입니다. 이 카메라는 화면은 어쩔지 모르겠는데 아예 안 보여요 지금요. 와우. 감사합니다. 아니 아예 안 보여요 여러분들. 아, 정말 속상합니다. 그래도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디아마나 비비 샤프트입니다. 디아마나 비비 오십삼 에스 샤프트예요. 예, 첫 홀은 굉장히 본방향 그대로 잘 왔고, 예, 이 전반에 치던 케이비에스 샤프트랑은 전혀 다른, 아, 케이비에스는 음, 굉장히 깽깽거리는 손맛이었다면 이거는 굉장히 팍팍한 손맛. 네, 그렇습니다. 예.
약간 그런 느낌이 납니다, 여러분들. 약간 더블유비 같은 느낌도 나고, 방향성 좋은 더블유비? 그런 느낌이에요. 비비 시리즈는 방향성이 굉장히 좋네요. 더블유비 시리즈는 방향성이 그닥 그렇게 좋지 않았거든요. 근데 비비 시리즈는 방향성이 굉장히 좋고 더블유비보다 탄도가 좀 더 높은 것 같고요. 방향은 왼쪽보다는 오른쪽인 것 같고요. 손맛, 손맛은 더블유비랑 거의 비슷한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오, 잘 보인다 이제.
어? 갑자기, 갑자기 거쳤네?
어. 바람이 불어가지고 갑자기 거치네.
어, 완전 생각한 방향 그대로. 비비 시리즈는요, 여러분, 더블유비랑 손맛이 거의 비슷하고, 아, 소리도 거의 비슷한 것 같고요. 더블유비보다는 확실히 방향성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탄도가 살짝 높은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예, 손맛이 나쁘지 않아요. 예, 좋습니다. 예, 마음에 들어요. 예, 방향성도 굉장히 좋고 좀 묵직합니다, 손맛이. 소리는 그렇게 맑은 소리는 아닌데 오히려 이제 이런 소리가 더 좋게 느끼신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고요. 저도 괜찮습니다. 예, 좋네요. 네, 좋습니다. 거리도 나쁜 것 같진 않고요. 지금 안개가 너무 껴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예. 비비 시리즈가 이렇게 방향성이 굉장히 좋네요. 예. 요 근래 오십 그램대를 치면은 상당히 상태 안 좋았는데, 어, 좋아요, 좋아요. 예, 좋네요, 이거는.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예, 다음에 또 궁금하신 샤프트 있으시면 또 댓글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여러분들. 예. 감사합니다. 네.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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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아, 이거 어디냐, 이게? <laughs> 이게 어디요, 이게?
어디요?
뭐야?
프로님 오른쪽 짧아지는데 짤록해가지고 들어오는데 돌.
아니, 그건 알겠는데, 저, 저기, 저 불이 벙커 오른쪽에 있는 거죠?
아니요, 벙커 하- 정가운데 있는 거.
벙커 정가운데 있는, 그,
아니 저기 그 페어웨이 정중앙에 있는 거예요. 저거 왼쪽으로 치세요.
그러니까 벙커 오른쪽에 있는 거잖아요. 저 불빛이 지금, 그죠?
네. 오른쪽 많이.
왼쪽 많이 봐야 되겠네?
네?
그죠?
샷. 오, 나이스. 좋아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지금 아, 아무것도 안 보이거든요? 아주 색다르네요. 이야. 지금 열두 시인데 거의 열두 시 다 됐거든요? 열한 시 반 넘은 것 같은데, 이야, 이 상황이 맞나 싶네요. 예.
알아. 아, 저 차 소리에 일로 오는 거구나.
Hello.
잡으러 온 건가? 아닌 것 같은데? 잡으러 오신 건가? 지금 저기 손지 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뭐가 지금 나왔습니다. 아, 잡으러 오신 줄 알았는데 그냥 가시는구나. 예, 그냥 내비두래요. 예, 예. 잡으러 오신 줄 알았는데, 예.